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이일 월요일 신명기 삼십사 장 일 절로 십이 절 말씀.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느보산에 올라 여리고 맞은편 비스가산 꼭대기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길르앗 온 땅을 단까지 보이시고 온 납달리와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땅과 서해까지의 유다 온 땅과 남방과 종려의 성읍 여리고 골짜기 평지를 소알까지 보이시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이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라. 내가 네 눈으로 보게 하였거니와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하시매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었고 오늘까지 그 묘를 아는 자가 없으리라. 모세의 죽을 때 나이 일백이십 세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평지에서 애곡하는 기한이 맞도록 모세를 위하여 삼십 일을 애곡하니라. 모세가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였으므로 그에게 지혜의 신이 충만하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여호수아의 말을 순종하였더라. 그 후에는 이스라엘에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나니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요 여호와께서 그를 애굽 땅에서 보내사 바로와 그 모든 신하와 그 온 땅의 모든 이적과 기사와 모든 큰 권능과 위엄을 행하게 하심에 온 이스라엘 목전에서 그것을 행한 자더라. 아멘. 오늘 신명기 삼십사 장 일 절로 십이 절 말씀은 신명기의 마지막 장이고 마지막 부분입니다. 어, 신명기 마지막에 등장한 이 삼십사 장은 모세에 대한 이야기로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 앞에서 계속 이야기되었듯이 결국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어, 오늘 신명기 삼십사 장에 드러나 있듯이 어찌 보면 모세는 하나님께서 가장 사랑한 사람이었을지도 모른다라는 음, 생각이 듭니다. 어, 삼십사 장 십 절에 보면은 그 후에는 이스라엘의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나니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요. 그렇습니다. 모세는 음, 하나님과 대면하였고 하나님의 얼굴을 아는 자였으며 어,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음, 어떠한 명령을 듣고 그것을 또한 대화를 나누기도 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어, 모세에 대한 이야기 중에 가장 어떻게 보면 부러웠던 부분이랄까요? 그런 게 어렸을 적 기억에 보면은, 어, 모세가 하나님을 뵙고자 하여, 어, 청하였더니 하나님께서 너는 나를 보면 죽는다. 그러니까 돌 사이에 엎드려 있어라. 그럼 내가 너의, 어, 어깨를 이렇게 만지고 지나가겠다. 뭐 이, 이 부분이 굉장히 좀 부러웠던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오늘 삼십사 장 칠 절에도 나와 있지만 모세의 죽을 때 나이 일백이십 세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돼 있는 걸 보면은 아마도 모세가 나이가 들어서 기력이 쇠하여서 죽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세를 데려가셨다라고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모세의 죽음은 음, 인간적으로는 죽음일지 모르겠으나 어찌 보면 하나님과 진정 동행할 수 있는 어떤 새로운 삶이라고 좀 이해가 되고요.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정말 그래서 더더욱이 모세가 좀 부럽기도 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그러나 이러한 모세도 사실 가만히 생각해보면 과거에 젊은 시절에는 자기의 어떤 이 성질이라고 할까요? 이것을 이기지 못해서, 어, 이스라엘 유대인을 핍박하는 이집트 사람을 죽이기도 했고, 또 오늘 등장하는 것처럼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는 어떤 근본적인 원인이 되었던 그 사건들을 보면은 자기 성질이 참, 음, 뭐랄까요? 강했던 사람, 자기 성격을 이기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처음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여 바로에게 가서 어, 대적하라라고 했을 때 참, 음, 뭐랄까요? 인간적으로 보면은 지지리도 못난 듯한 그런 변명과 나는 못해요, 못났어요, 이거를 반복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 그렇게, 어, 뭐랄까요? 굉장히, 어, 뭐 리더십이 강한 이런 것과는 거리가 멀었던 것 같고요. 애초에. 어, 어찌 보면 굉장히 내성적이고 내향적이며 또한, 음, 뭔가 용기가 많은 그런 사람은 아니었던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나 결국 모세는, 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대화하는, 어, 그런 사람이 됐다는 거죠. 그런 면에서 본다면 하나님께서는 굉장히 잘난 사람, 뛰어난 사람, 뭐랄까요? 우리가 보기에도 우와 대단한 사람을 선택하신다기보다는 한편으로는 음, 어딘가 모르게 많이 부족해 보이는 사람, 인간적으로 부족한 여러 면에서 그런 사람들을 어, 선택하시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도록 하시는 것을 어쩌면 더 기뻐하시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뭔가 부족하고 뭔가 참, 음, 마음에 안 드는 나 자신일지라도 아, 나도 모세와 같은 사람이 될 수도 있을지 모르겠다라는 그런 좀 일종의 막연하겠지만 어, 그런 희망과 또한 뭔가 거기서 받는 은혜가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각자 약 이 분 정도 묵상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이 하루도 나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로 하여금 사랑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여, 나를 해하려 하는 그 어떠한 무리들로부터 나를 지키고 보호하여 주시며 내가 오직 주님 주시는 지혜와 명철로 이 하루를 살아가고 나에게 필요한 건강과 육체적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부족한 나이지만 그리고 부족한 모세였지만 주께서 사랑하시어서 아버지께서 직접 대면하시며 주께서 사랑하셨던 모세와 같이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며 항상 나를 바라보시고 나와 동행하시며 나와 함께 하심을 내가 믿고 이 하루도 또한 주님의 은혜 가운데에 그리고 주님의 말씀 가운데에 주님의 사랑 가운데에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